증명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아파트 안 사줬잖아요. 김영선이하고 대질신문 다 안 했습니까? 본인이 아파트 안 사줬지 키줘요. 어디서 사놨습니까?
21년 1월 20일 날 증인이 중식당 송셰프에서 오세훈 시장을 만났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때 당시에 오세훈 시장께서 큰일 하시는데 서울에 계셔야 되고 하는데 혹시나 숙소가 있냐? 없다라고 하시면서 나의 멘토가 되어 달라라고 하시면서 증인에게 반대급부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까?
있죠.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파트 사준다고.
좋습니다. 그 말이 내가 시장에 당선되면 아파트를 사주겠다 이 말인가요?
서울시장 되면. 네, 집사람이 어저께 출발할 때요.
예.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오세훈이한테 아파트 키 받아오라 그랬습니다.
증인. 예, 오세훈 시장이 울면서 회장님, 나경원이 이기는 것으로 여론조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나경원을 이기는 조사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까?
나오는 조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의 말씀, 지금 증인이 주장하시는 거는 나경원 당시 의원이 이기는 걸로 나오고 있으니 당신이 이기는 걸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런 취지로 증인은 받아들였죠.
네. 네, 저한테 그렇게 전화했고요. 본인이 주간조선인가 거기에 예전에 1등으로 나오는 여론조사가 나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증인, 제가 또 질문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네.
마지막으로 오세훈 시장이 증인에게 거짓말을 누가 하는지 오늘 입증하자, 증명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아니, 아파트 안 사줬잖아요. 김영선이하고 대질신문 다 안 했습니까? 본인이 아파트 안 사줬지 키줘요. 어디서 사놨습니까? 누가 거짓말쟁입니까? 김영선 불러볼까요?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